코스맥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금일 코스맥스 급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증시가 굉장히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왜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 코스맥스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코스맥스는 최근에 이제 화장품주 빠지면서 이제 같이 빠졌고요. 반등을 보이다가 이제 빠진 이유는 이제 중국 쪽 노이즈가 있어서 이제 빠진 거예요. 최근에 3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 뭐 기대했던 것만큼 좋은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상당히 괜찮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코스맥스 자체가 이 중국 비중이 굉장히 높은 기업인데 중국이 엉망진창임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 실적을 보여줬다라는 거는 상대적으로 장사를 잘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다가 오늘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거는 오늘 미 증시에서 이 중국 관련된 종목들이 대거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계속해서 뭐 경기 부양책을 계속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미국에서도 이제 어제 뭐 큰 틀에서는 큰 변화가 없었지만 최근에 많이 올랐었던 그런 종목들, 트럼프 수혜주라고 하는 종목들이 일제히 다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갑자기 중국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가면서 아, 수급이 이쪽으로 단기적으로 좀 옮겨간 게 아닌가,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았기 때문에 오늘 이 중국 관련된 종목들, 자, 그 중에서도 화장품주들이 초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눈여겨볼 거는 이제 코스맥스가 사실 그 시가총액이 좀 다른 화장품주에 비해서 높은 종목이거든요. 근데 무거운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화장품주가 이렇게 많은데 이 거의 뭐 제일 높은 쪽에 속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의미 있는 흐름이다라고 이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추이도 다시 한번 정배열로 만들어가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등락이 몇 번 있을 수 있는데 뭐 어쨌든 이게 다시 한번 이제 정배열을 보여줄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게 얼마 전에도 반등할 때 화장품주들이 되게 크게 반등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다라는 거는 화장품주의 수급이 몰리고 있다. 다시 한번 재평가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자, 이번에 시장이 안정이 되고 상승세로 오게 된다라면은 이 화장품주가 전반적인 상승을 리드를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특히 요때 강세를 보여줬던 종목들 위주로, 오늘 강세를 보여줬던 종목들 위주로 이제 보시면은 예, 좋을 것 같고, 코스맥스도 그중 하나다. 다만 이 코스맥스라는 종목은 약간 다른 화장품주에 비해서 약간 무겁습니다. 예, 그래서 이격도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라 다시 한번 이 전고점 향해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뭐 가벼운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오면은 일단은 뭐 매도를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는데 생각보다 덜 빠진다라면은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근데 많이 빠진다라면은 그때는 이제 조금 더 타이밍을 늦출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매도하고서 이제 상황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이렇게 시장이 안 좋다, 반등을 할 때는 반등을 정말 크게 하고 주도를 하는 섹터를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는데, 화장품주가 최근에 이러한 모습을 굉장히 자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화장품주 주목해보자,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코스맥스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 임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코스맥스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켐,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켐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HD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